안녕하세요. 낭만주택 이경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해약으로 다시 돌아온 현장을 촬영을 나왔는데요. 이번 현장을 찍을까 말까 굉장히 고민을 했었습니다. 그 이유는 집이 너무 이뻐서 사실 금방 나갈 것 같아서 제가 촬영을 조금 망설였는데요. 그래도 한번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오늘의 현장 소개를 한번 해볼게요. 위치는 파주 상지석동입니다. 숲세권 현장이고요. 주변에 뭐 서울 문산간 고속도로도 되게 인접해 있어서 뭐 자차를 이용하시면 서울 접근성도 좋습니다. 오늘 촬영 구조는 멀티룸이 있어서 방이 네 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층고도 굉장히 좋고요. 층고가 좋다 보니까 이렇게 이쁜 조명을 또 달아 놓았습니다. 옵션도 굉장히 좋아서 뭐 웬만한 가전은 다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뭐 사설이 길면 또 지루하니까 제가 또 빨리 외관부터 찬찬히 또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점은 언제든 낭만주택에 문의 주세요. 제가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의 낭만주택 출발합니다. 두 개 동 현장입니다. 숲세권을 끼고 있고요. 주차는 필로티 구조로 다 일렬로 주차가 가능합니다. 지금 보이시는 계단 위쪽으로는 입주민만 이용할 수 있는 대형 테라스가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볼게요. 예, 이제 위로 올라오면 이렇게 전망이 좋고 이렇게 입주민들만 이용할 수 있는 대형 테라스가 있습니다. 사이즈가 엄청 좋아요. 이 현장이 인기가 있었던 이유는 다 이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계단 없이 엘리베이터를 이용할 수 있고요. 씨씨티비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현장은 옥상을 이용할 수 있는데요. 옥상도 굉장히 이쁘니까 한번 볼게요. 예, 엘리베이터는 이렇게 옥상까지 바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제 옥상으로 한번 나가 볼게요. 예, 이제 옥상입니다. 옥상이 굉장히 전망도 좋고 넓게 돼 있습니다. 지금 요 안쪽으로 보시면은 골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이렇게 퍼팅 연습을 할 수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뭐 저는 골프를 잘 못 칩니다만 이렇게 퍼팅 연습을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전망도 너무 좋게 나왔어요. 그리고 지금 여기 노란색 선이 보이실 텐데요. 이 노란색 선이 세대별로 이렇게 각자 사용할 수 있는 공간입니다. 테라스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전기도 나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뭐 간단하게 요리 정도는 해서 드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렇게 옥상까지 보셨고요. 이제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실내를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전실도 굉장히 넓고 깔끔하게 나왔습니다. 이 현장의 장점이 전실 옆으로 팬트리룸 공간이 크게 있어요. 이렇게 공간이 크게 있어 갖고 여기에는 이제 팬트리 공간으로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이 옆으로 이렇게 한번 보시면은 이렇게 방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방을 좀 넓게 쓰고 싶으시면은 이 문을 이제 떼거나 해서 같이 사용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방 따로, 팬트리룸 따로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한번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예, 이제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지금 보시면 층고도 거의 한 이 미터 칠십 정도로 일반 아파트 대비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가 층고가 굉장히 좋게 잘 나왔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 안쪽으로는 주방이 있고요. 또 저 앞쪽으로는 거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일단 제가 지금 주방으로 들어왔으니까 주방을 먼저 보실게요. 주방은 지금 디귿자형 동선으로 굉장히 주부들이 사용하기 편리하게 나왔고요. 지금 여기 식탁 자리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단차를 주어서 이렇게 편하게 앉아서 식사를 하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그리고 지금 빌트인 되어 있는 양문형 냉장고, 김치 냉장고는 기본 옵션이고요. 반대편으로는 식기세척기와 광파 오븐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후드도 이쁘게 마련되어 있고요. 주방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다용도실도 안쪽 깊게까지 사이즈가 좋게 잘 나왔어요. 그리고 이렇게 수납 공간도 넉넉하게 나와 있고요. 지금 여기가 층고가 높다 그랬잖아요. 이렇게 높은 곳을 이렇게 수납을 할 때 이용할 수 있게끔 신경을 썼습니다. 이제 안쪽으로 거실을 보시겠습니다. 거실들은 지금 굉장히 양창 구조로 개방감이 좋습니다. 이 거실 앞에도 크게 막히는 게 없고요. 지금 층고가 좋다 보니까 이게 영상으로는 담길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좀 직접 방문해서 보시면은 웅장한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쪽 편으로는 티비 자리인데요. 이게 위에는 대형 스크린을 설치해 놓았고요. 이렇게 빔만 설치하시면 집에서도 편하게 영화를 보실 수 있는 현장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벽난로가 설치되어 있어서 장식용으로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 겨울에 이렇게 좀 따뜻하게 히터 같은 거 약간 나오게도 할 수 있는 벽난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거실 등도 굉장히 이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천장에는 전열 교환기하고 에어컨 다 빌트인 되어 있습니다. 거실 주방은 다 보셨고요. 이제 방을 하나하나 한번 살펴볼게요. 안방부터 보실게요. 안방입니다. 안방은 요 폭이 굉장히 넓게 잘 나왔어요. 뭐 사이즈는 제가 항상 하단에 기입을 해주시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보시면은 드레스룸하고 욕실이 있습니다. 방마다 개별 온도 조절기하고 천정에 에어컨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층고가 높다 보니까 이렇게 이쁜 등을 각 방마다 이렇게 다 설치를 해놨고요. 이 숲세권 현장입니다. 밖으로 안방에서 이렇게 숲을 바라볼 수 있는 구조의 현장이 딱 한 세대 남아 있어요. 안방 드레스룸입니다. 시스템 행거 설치 잘 되어 있고요. 저기 환기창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이고요. 그리고 안방의 맞은편에는 이렇게 블루투스 스피커가 있어서 이렇게 좋아하는 음악을 좋은 품질로 들으실 수 있을 거예요. 이제 안방 옆으로 멀티룸이 있습니다. 멀티룸도 굉장히 이쁘게 나왔는데요. 여기는 이제 뭐 서재나 공부방으로 쓰셔도 되고요. 아니면은 이렇게 다이닝 룸을 만들어서 이렇게 파티 같은 거 하셔도 굉장히 좋을 만한 방입니다. 전체적으로 진짜 신경을 많이 쓴 현장이고요. 오늘의 현장 보시고 마음에 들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오늘의 현장 한번 직접 방문해 주세요. 이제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에는 샤워 파티션이 설치되어 있고요. 이렇게 해바라기 수전도 잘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세면대하고 변기 잘 들어가 있고요. 비데는 일체형으로 기본으로 다 들어가 있습니다. 멀티룸까지 포함하면 이제 이번 방이 세 번째 방입니다. 방 사이즈가 넉넉하게 잘 나와서요. 성인이 쓰시기에도 크게 부족하지 않고요. 이번 방에서도 이렇게 전망은 숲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힐링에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마지막 방입니다. 이쪽으로 한번 들어와 보세요.
이제 마지막으로 네 번째 방입니다. 이제 요번 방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처음에 설명드린 것처럼 이 옆에 공간을 같이 쓰시면 방을 굉장히 넓게 사용하실 수 있고요. 아니면 뭐 요 정도 공간이면 충분하다 싶으면 이쪽은 그냥 팬트리로 잔짐 같은 거 보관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의 현장 한번 싹 둘러보셨는데요. 영상으로는 어떻게 담겼을지 모르지만 현장을 직접 방문해서 보시면 정말 인기가 많고 많은 분들이 굉장히 만족했던 현장입니다. 이제 해약으로 이제 한 세대 남았습니다. 이번 현장을 보고 싶으시면 언제든 전화 연락 주세요. 제가 친절히 안내해 드릴게요. 오늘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laughs> 부탁드릴게요. 다음에 뵙겠습니다.